Yes. 네, 정말 뭐 진짜 왜 이렇게 다들 이쁘고 멋있는지 모르겠네요, 진짜로. 저는 진짜 여러분들 이렇게 뭐랄까 공주님과 왕자님들이 저희의 공연을 봐주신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고맙고, 그리고 정말 뭐 되게 현실적인 이야기지만 제가 뭐 항상 뭐 시간과 돈을 저희에게 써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항상 말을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어 뭐 돈도 돈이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그만큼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그만큼 저희를 아껴주시기에 여러분들이 어쨌든 간에 되게 힘든 일을 하실 수도 있고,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의 어떠한 것으로 이렇게 정말 아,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되게 소중한 돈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게 정말 저는 마음을 쓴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거를 정말 뭐라 해야 되지, 여러분들의 마음을 저희가 한 번에 다 이렇게 너무 좋게 받는 것 같아서 저는 항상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정말 아까 지성이가 말했듯이 뭐랄까 정말 많은 우리 씨제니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은 씨제니 여러분들이 저희에게 삶의 일부를 어, 써주신다는 것에 대해서 저희는 항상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는 더 열심히 어, 더 이뻐지고 더 귀여워지고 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의 그 삶의 일부가 세상 누구보다 가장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아티스트가 될 거예요, 여러분들. 저희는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항상 너무너무 이쁘게 보이고 어, 너무너무 멋있게 보이고, 저는 어, 솔직히 말해서 뭐 사녹이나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와주시잖아요. 근데 정말 그렇게 새벽부터 줄을 서서 그렇게 하고 있는 거 저 다 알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게 또 만약에 뭐 저희가 그 전날 뭐 행사가 있었어요. 그럼 뭐 행사 딱 갔다 와가지고 막 잠도 못 자고 밥도 잘 못 먹고 뭐 막 대중교통을 타던 뭘 하던 와가지고 이게 몸은 약간 너덜너덜인데 드림은 드림 좀 봐야겠고 또 응원도 해야 되고 해가지고 얼마나 그게 힘든 건지 저는 너무너무 잘 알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정말 그 힘든 거를 저희를 위해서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그냥 그것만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너무너무 소중한 사람이고 너무너무 이쁜 사람이고 너무너무 멋있는 사람이니까 제발 자기 자신을 제일 아껴주셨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저희 드림이들을 아껴주시는 것도 좋은데 가장 영순위는 자기 자신을 가장 아껴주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여러분들? 왜 내가 말만 하면 왜 이렇게 다들 대답이 작아져요? 알겠죠, 여러분들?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약간 수업 받는 느낌이에요.
아니, 아니 저는 네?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약간 오 하느라고 막 그런 거예요.
아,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은 어제는 불타는 금요일이었지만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여러분들. 토요일도 충분히 불탈 수 있어요, 여러분들. 저는 어제 여러분들이 뭐 했는지 전 다 알고 있어요. 누군가의 포카를 같이 가져간 것도 알고 있어요. 멤버와 동반해서 음식점을 간 것도 다 알고 있고, 여러분들. 여러분들끼리 우리가 얼마나 예쁜지를 얘기한 것도 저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정말 뭐랄까 마지막 콘서트여서 저도 너무너무 아쉬운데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저희는 드림쇼 쓰리를 무조건 할 거거든요. 이것보다 더 알차게 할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때까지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저희가 이제 또 여러분들 만나러 자주자주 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정규 앨범도 발매하면은 이제 여러분들도 더 많이 볼 수 있으니까.
아, 정규예요?
아, 정규 삼 집이라고 나왔었어. 정규 삼 집이라고 나왔었어.
맞아.
나왔었어. 걱정하지 마.
아, 저 진짜 놀랐잖아요. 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저희 더 자주자주 앞으로 만날 거니까 절대 아프지 말고 전기장판 잘 틀고 자고 에어컨 좀 세게 틀지 말고.
덥다고 덥다고 더워요.
네?
시즌이 더워요.
저 이거 삼 일째 말하고 있거든요.
땀띠 나요.
그 전기 장판 내가 봤을 때 그것보다 이불 잘 덮고
네.
그렇지.
그리고 가습기 잘 틀고 그리고 에어컨 틀려면 무풍.
그렇지. 무풍.
네.
오. 왜 그거 좋은 거야?
무풍, 무풍 아니면 그게 사람이 건조해져서 그리고 더 비염 심해질 수도 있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무풍, 이불 잘 덮고 가습기.
네.
좋아요.
저희가 많이 발전했네. 네.
시즈니는 우리보다 더 잘 잘 수도 있어요. 걱정 마요.
여러분, 저희가 잠을 줄여야 여러분들이 행복합니다. 아시죠? 저희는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라면 저희는 뭐든지 다 하는 칠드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 저희는 시즈 여러분들은 저희가 안 아픈 게 중요하죠. 저희는 여러분들이 안 아픈 게 중요하거든요.
그렇지.
어쨌든 어쨌든 씨제이만 우리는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그거는 뭐 그렇다 치고 정말 우리 칠드림 멤버들 덕분에 오늘 정말 힘이 많이 났고 우리 씨제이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힘이 많이 났습니다. 오늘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자주자주 볼 수 있게 해요. 우리 알겠죠? 또 잘라 또 잘라 또 잘라. 다시 알겠죠? 고마워요 여러분들. 다음에 또 봐요. 안녕.